날씨가 good. 아까 안 좋았는데. 장 보고 친구 만나러 출발. Go go. 안녕. 친구 만나러 가는 중.
유튜버시죠? <laughs> 호주 워홀 올리시는 유튜버시죠?
걸어서 오 분밖에 안 걸리는데 트램 와서 트램 타고 가려고 존나 뛰는 중. 보자. 오늘 샴푸랑 린스랑 치약이랑 사야 돼서 케미스트랑 울리 갔다가 친구 만나려고. 날씨가 추워. 원래 얼마 전까지 겁나 따뜻했는데 또 엄청 추워. 큐브에 성은이랑 아이리 와있다 해서 가는 중.
아니, 멜센으로 오라 했는데 나와 혼자 큐브이 와가지고 어디냐고 하고. 분명 멜센이라 들었는데 큐브이에 와 있었네요.
変な人. 이거 산주로 딸기나 그 바나나 딸기랑 많이 먹는 거 요즘이야.
산추로 산추로 먹으러 옴. 아이린 둘이 많이 먹네.
큰 거도 있어.
<laughs> 우리 많이 먹잖아, 성훈아.
우리?
<laughs>
그건 그래. 다크 클래식 화이트?
나 캐러멜 salty
저 피스타치오요.
네.
그러면 피스타치오나
아이리는 뭐 먹고 싶어?
나는 항상 salty 캐러멜지만 피스타치오랑 초콜릿이 좋은 것 같지 않아?
응, 응.
다크 초콜릿?
다크 밀크 헤이즐넛.
낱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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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스타 <laughs> 그래.
어? 란맛이 뭐야? 아, 넛, 넛이라고. 아. 근데 나 저번에 피스타치오 먹어서 이거 안 먹어도 돼.
왔어?
그럼 딴 거 먹어.
어. 야, 우리 그럼 프리미엄 밀크 먹어보자. 어떤데?
뭐가 프리미엄일까?
위에 초코칩?
위에 초콜릿.
초코칩?
그 일 점 오 불의 가치?
와, 이건 이름이 뭐예요?
몰라요.
이름 모르세요?
무슨 스낵? 뭐 누텔라, 추로스, 바나나, 딸기 이런 이름 아닐까?
<laughs> 맛있겠다. 그래?
아니 내일이야 내일. 삼월이었으면 내일이야.
내일이야?
응. 그러니까 오늘 술 마셔.
와인 한잔 할까?
그래. 응.
아니면 전기장판을 존나 세게 틀고 자.
몸을 지져?
익으라고.
<laughs>
안에서 익으라고.
유명해.
유명해지면?
유명해지면 우리도 엠빵 해주는 거야? 오.
정말 오늘부터 일요일.
케미스트 가는 중. <laughs> 어머!
다이소 재팬.
반값 세일이잖아. 다이소도 있어요. 치약, 치약.
언제 쪽은?
못생긴 올리브영 느낌. 이거 아세요? 예쁜 치약.
어, 바나나는 더 싫은데.
<laughs> 뭘 추천하신다고요?
요 헤어팩. 저는 수박 썼는데 수박 향 나고 머릿결도 괜춘.
머리에서 수박 냄새 나요?
네.
어, 조금 별로.
어디가?
칼하트 구경. 칼하트.
마음에 드는 거 있으세요? <laughs>
무엇을 사고 싶으신가요?
저 아직도 위시예요. 칼하트 생지.
이 에코백은 괜찮으신가요?
아니요.
에코백도 남자친구 불가능?
아, 싫어요. 남자 무조건 프라이탁 가방.
<laughs> 신경도 안 쓰. 이거 졸라 귀엽다.
캡 슬리브 스웨터. 아, 맞나 보다. 투게더인가 보다.
두 개 더야?
투게더 사백오? 이거 한국 무신사 찾아봐야겠다.
무엇을 가리는,
이거 언더봄. 이거 방울뱀.
무엇을 가리려고 만든 걸까, 얘는? Oops.
몸이 이 길이가 밖에 안 되는 사람이 있어.
내 말이.
가슴 아래에서 멈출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 가죽 자켓 사고 에프원 티켓 사고도 남는다. 근데 나도 이거 이쁘다고 생각해.
조그만한 거 얼마야? 조그만한 거?
천육백. 이걸
귀여운 도시락 가방 발견.
아야, 물 낭비 쩔.
평화로운 수요일, 수요일 오후네요.
평화롭나요? 호주 사람들은 벌써 퇴근 중. 졸라 재수없.
사람이 많아요. <laughs> 저희가 갈 식당입니다요. 오픈한 듯. Go go. Hello. Four two right. Wow. 제가 제일 싫어하는 메뉴판이에요.
아,
골라주세요, 성은 씨.
네. 아, 발음 개구린다.
지금 아이디 검사하는 거 아니야?
좋겠다. 있으시죠?
없는데요? 너 여권 들고 다녀?
나 면허증 있잖아.
운전면허증? 한국 거?
호주 거. 아, 저 호주 면허 있는 여자예요.
아, 너 바꿨지.
아니, 와인 다 호주 거였네. 네가 고른 건 그리스 거고.
아니야, 그래서 나, 그래서 나 일부러 그리스 거 먹는 거야. 먹어보고 싶어.
소리가 줄 거밖에 없어? 아, 좀 벗어나고 싶은데. 왜 안 와? 벨 있냐, 여기? 인종차별, 인종차별. 연습 중.
사람이 안 와요. 인종차별 아닌가요?
근데 여기 한국, 근데 자리는 좋은데 준 거 아니야? 아닌가? 구석진 건가?
그래서 그렇게 처박아 놓는 거지.
우리 그냥 총깔하고 좋아하는 건가?
Uh, two big and eight calamari and one mix souvlaki. Oh, yes, please. And
음.
Thank you.
<laughs> Thank you. 오. Good.
맛있겠다. 짠.
짠. 달아? 안 달아? 먹어봐도 돼?
근데 다 똑같을 것 같아. 왜냐면 내 생각에 저 언니도 안 먹어봤어.
우리도 안 먹어봤잖아. <laughs> 모르잖아.
안 먹어봤어. 야, 아니 솔직히 메뉴 추천을 시키려면 그치.
다 먹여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는 깔라마리.
깔라마리.
깔라마리 오징어 튀김이에요. 또 감자튀김. 이거는 브리또. 뭐?
수블라키, 수블라키. 중간에 V야. 이래서 브리또가 아니라 수블라키인가 봐. 열려 있어서.
맛있게 드세요.
네. 오, 양고기 냄새.
이건 다야? 왜? 일단 보증금 냈지? 엔초비 이백 한 번에 냈지, 처음에. 그리고 우룰루 엔 끊었지? 했어? 응.
예쁘게 먹을 수가 없는 환경.
데이트할 때 모드. 걸레짝 아니야 이거?
근데 맛있습니다. 추천드립니다요.
우리 둘 다 얼굴이 알딸딸한데?
퀸빅마 야시장 가는 중이에요.
둘 다 와인 한 잔밖에 안 먹었는데 이렇게 얼굴이 알딸딸.
Tipsy, tipsy. Tipsy, are you tipsy? 네.
팁이 뭔데?
알딸딸. 알딸딸하다고. 너무 추워서 옷 갈아입으러 집 잠깐 들렸어. 성은이가 맥주 더 먹자 해서 나이트 마켓 구경 갔다가 맥주 아마 더 먹으러 갈 듯? 퀸비 나이트 마켓.
나 옆에 닭똥식 하나 더 있어.
사람 졸라 많으. 아, 아 그니까 내 말이.
왜 저래?
쓰레기통 뒤지게 하셨어? 제가 그죠? 야, 멋있다.
야, 진짜 여기, 아, 할로윈이네.
오늘 구월이야.
좀 있으면 할로윈이잖아.
아니, 근데 뭐냐고, 뭘 코스프레 한 거야?
비둘기!
이게 아니야.
비둘기 아니야?
몰라, 나도. 이 지금 옷이 너무 길어서.
할로윈이잖아. 오십 불 국룰.
Thank you. 또 좆됐다, 좆됐다.
Cheers.
음,
음, 사백오십 원의 행복.
오마이.
여러분, 이게 사백오십 원이랍니다. 한국은 소프트콘이 천이백 원인데.
왜일까? 우유가 싸서?
어? 그럴 수도. 한국 소프트콘 너무 비싸. 저희는 뮤직바로 가요. 안녕. 오늘 아주 바쁜 하루인데?
응.
<laughs>
아, 심장 개빨리 뛰어, 지금.
우리 되게 핫플에 못 끼는 사람들 같아.
여기가 music room이야? 아닌 것 같아.
Excuse me?
Yeah.
Here is music room?
Uh, music room's on level one.
Ele- level one?
Level one.
Yeah. Here is level three?
Level three, two floors down.
아, yeah.
구글맵에 오픈이랬는데?
No open이야? 아, 존나 힘들어. 다른 데로 갈까요?
네. 어디 가요?
네.
어디 가요?
일, 이, 삼 층 다감. 그라운드.
사 층 안 갔거든요?
아, 저 사 층에 안 왔는데요. 일, 이, 삼 층 다감이라 했는데요. 할 말 있으신가요?
죄송.
<laughs> 지치셨어요?
네.
오늘 술 먹고 갈 수 있을지 걱정이 됩니다.
맥주 마시기 힘들다. 요즘
결국 오늘 문을 닫은 거야?
그런가?
이들 파티에 끼지 못하는 아이들.
그래도 행복해.
마치 인싸가 된 기분. 서영이와 함께라면. <laughs> 뭘까요, 이게?
짠! 할 거 없어서. 한국 아니고요. 여기 호주입니다.
어, 뭐야, 새우깡 골드도 있네?
어, 헐. 헐, 다 팔렸어.
야, 초코송이 딸기.
포키, 포키.
대박이다.
포키 코코넛 맛 다 팔렸어.
코코넛 맛 없어?
없어. 헐. 호주의 좋은 점.
나 이거 그거 좋아하는데, 죽순과자. 죽순과자 있다.
아, 그거 졸라 맛있어.
아, 있네?
있어. 모든 일본 과자 다 맛볼 수 있음.
육 불이야? 미쳤다.
야, 일본 가는 것보다 싸.
<laughs>
<laughs>
호주 살면 이게 좋아. 여러 나라를 다 먹을 수 있어.
맞아. 여러 나라 다 가능. 쌉 가능. 지금 일본에 와 있습니다. 일본.
거기는 일본 아니지 않아?
<laughs> 여긴 중국.
여기만 일본이잖아.
그러니까 일본 갔다 중국 갔다 한국 갔다 다 할 수 있다고? <laughs> 나연아, 여기 키티 짱 많아.
내 경험상 캐릭터가 그려져 있으면 못생겼어.
뭐가 못생겨?
아, 아니, 맛이 없어. <laughs> 캐릭터가 있으면 맛이 없어.
I think so. Almost Japan임 지금. 재팬 놀러 왔어요. 이거 진짜 맛있음. 이 라이치 맥주 진짜 강추드립니다. 여기 이거 존맛. 이 맥주 진짜 추천. 신기한 게 많네요.
야, 이거 먹방하세.
<laughs> 컨텐츠 찾는 중. 이거 먹미? 블렌디? 조회수 치트키 popping boba.
거든? 면에 미치거든?
진짜 일본은 일본. 오늘 살 거.
왜?
드디어 집 가는 중.
나 어디로 가? 왼쪽이지?
네, 어디로 가세요?
아,
잘 가, 안녕, 빠빠이, 빠빠이.
오픈 두 시간 만에.